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럼 to부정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 이 말이거든요. 형용사는 바로 명사를 수식했었죠. 그 다음에 해석은 뭐뭐 하는, 뭐뭐 할. 자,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역할이랑 해석. 명사 수식하고 뭐뭐 하는, 뭐뭐 할. 자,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생긴 것을 우리는 to부정사라고 해요. 그런데 to부정사라는 의미가 뭐냐? 부 아닐 부, 정할 정 말사. 정해지지 않은 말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처럼 생긴 구문이 아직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았고 문맥에 따라서 우리가 정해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해서 to 부정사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자, 다시 한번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 자, 각 용법의 역할과 해석 꼭 외워주시고요. 오늘은 세 가지 용법 중에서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자, 역할은 명사 수식, 해석은 뭐뭐 하는 뭐뭐 할. 그래서 예문을 한번 같이 볼게요. I have a lot of homework to do. 나는 가지고 있다. A lot of homeworks. 많은 숙제들을 to do, 할. 그렇죠? 이 to do가 뒤에서 앞에 있는 homework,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해석은 뭐뭐 할, 두의 두 자체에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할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 할, 숙제, 숙제 그냥 많아 이런 얘기를 I have a lot of homeworks 대신에 to do까지 해서 실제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I don't have something to eat. I, ha, I don't have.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Something, 무언가를 to eat. 먹을 무언가를 가지고 있지 않아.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to eat. to부정사가 뒤에서 something, 무언가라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렇죠? 뭐뭐 할이니까 먹을 무언가. 이렇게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다. 자, 그 다음 다른 종류의 예문을 좀 한번 볼게요. I have a chair to sit on. I have a chair. 나는 의자를 가지고 있다. To sit on. 앉을 의자. 자, 그런데 여기 제가 on에다가 강조를 해놨어요. 좀 다르죠. 전치사가 나와 있네요. 그렇죠? 의자를 앉을 수 없고, 그렇죠? sit의 목적어가 chair 될 수 없죠. 의자 위에 앉기 때문에 on이라는 전치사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그럼 학교 선생님들은 이런 것들의 문제를 좀 좋아하겠죠. 그렇죠? 익숙하지 않은 것들. 그래서 to sit on 뒤에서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chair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형태. 앉을 의자.
그 다음, I don't have a friend to play with. I don't have a friend. 나는 친구가 없어요. To play with. 같이 놀. 자, 친구를 놀 수 없고 친구와 함께 놀기 때문에 여기서 play의 목적어가 a friend가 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with, 친구랑 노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반드시 with 전치사를 붙여줘야 된다. 자, 뒤에서 또 play with, 같이 놀 친구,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죠. 자, 오늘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최종적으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다. 두 번째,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다. 세 번째, 해석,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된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합니다.